해피하트니 TV 해피하입니다. 오늘은 자, 강아지 인형을 입양했는데요. 한번 봐볼까요? 고! 자, 얘는 이름이 뽀뽀고요. 얘는 비숑이에요. 비숑. 그리고 너 소개. 얘, 서은이 소개해줘. 갈색이에요. 갈색.
이름은 뭐예요?
갈색이에요. 갈색.
서은이가 얘기해줘요.
서은아, 이름 말해줘.
토끼 앞모습 좀 보여주세요. <laughs> 하은아, 뽀뽀 앞모습 보여줘.
자, 오늘은
뽀뽀 좀 자세히 보여주세요.
앞모습입니다.
서은이 어디가? 서은아, 토끼 좀 보여줘. 서은아, 서은이 방 좀 소개해줘.
여기는 서은이 방입니다. 방.
하은 언니가 소개해줘.
자, 여기는 서은이 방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뭐가 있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는 레고가 있습니다. 레고 맞고 자동차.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장난감 있는데.
이거는 티니핑 마카롱 가게고요. 얘는 티니핑 워터파크라고 할까요? 얘는 스쿨이에요.
여긴 토끼가 많네요.
네, 서은이가 은근 토끼를 좋아해요.
토끼.
이거는 저금통, 얘 삐뽀핑 구급차. 삐뽀핑 구급차는 삐뽀핑이 있어요. 여기 간호핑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티니핑 핸드폰. 티니핑 핸드폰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행 가방. 뭘 갈 때 가지고 가지는 여행 가방이에요. 그리고
네.
자, 이 정도는 여기는 소개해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어볼까요? Let's go! Go go go!